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이사야 29장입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아리엘은 하나님의 사자 혹은 하나님의 도시 혹은 하나님의 제단이라고도 번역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그냥 예루살렘을 얘기하는 겁니다. 슬프다 예루살렘이여 예루살렘이여 다윗의 진친 성읍이여. 그러니까 다윗이 진을 치고 이 성읍에서 있었죠. 그래서 연부년, 매년마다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절기, 뭐 유월절, 칠실절, 장막절 그런 것들이 돌아올 거지만 내가 필경 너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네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여기서의 아리엘은 하나님의 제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단을 생각해 보면은 그냥 실상으로 보면은 굉장히 많은 동물들이 그 위에서 죽는 거죠. 그래서 많은 피가 흘러내릴 거고 그 위에는 많은 짐승들이 죽어있는, 물론 그게 불태워져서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었지만 어쨌든 좀 피가 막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사체가 그 위에 있고, 그래서 예루살렘 자체가 막 피범벅이 된다. 모든 자들이 다 그 위에서 죽을 것이다. 그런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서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하는 것은 예루살렘이고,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지만 그것이 좀 제단의 모양으로 그렇게 좀 비참한 모습으로 너네가 당하게 될 것이다. 내가 너 사면을 둘러 진치며 군대로 너를 에워싸워 대를 쌓아서 너를 칠 것이다. 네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네 말소리가 나직히 티끌에서 날 것이라. 너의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너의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거리리라. 이것도 나지막해 말한다, 속삭이다 뭐 그런 뜻인데, 그 신접한 자들이 마치 땅에서 소리가 올라오는 것처럼 땅에다가 가까이 대고 중얼거리면서 얘기를 하고 그랬었대요. 그래서 유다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신접한 자의 목소리를 들었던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대로 너희가 당하게 되어서 엎드려져서 그렇게 목소리를 말해도 땅에서 지껄거리는 것처럼 말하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저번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실 것이다. 브라심 산은 다윗이 왕이 됐을 때 블레셋이 쳐들어왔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다 없애주셨던 산이고요. 기브온 산은 그 여호수아 때 가나안 민족들을 이길 수 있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줬던 곳인데, 그것처럼 일어나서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라든지 이스라엘을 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곳에서 너희를 치리라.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낯설고 이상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의 대적이 되리라라는 그런 식으로 들렸던 거죠. 그래서 정말로 대적이 돼서 너희를 치겠다라고 아예 그 선언을 하시는 겁니다. 이 군대는 앗수르 군대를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아예 당하고요. 그리고 유다는 히스기야 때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완전히 둘러싸고 그랬었어요. 그럴 때 히스기야가 다행히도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완전히 제거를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지라도 너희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다. 그래서 그 대적 앗수르가 쳐들어와도 티끌 같아서, 너무 작은 티끌 같아서 너네를 이기지 못한다. 강포한 자의 무리는 불려가는 겨 같을 것이다. 그 일이 경각간에 갑자기 이룰 것이다. 정말로 하루아침에 하나님이 앗수르의 군대를 다 그냥 쓸어버리시거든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병력과, 이 병력은 천둥이고요. 지진, 또 큰 소리와 회리바람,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저는 이거 딱 볼 때 엘리야가 그 갈멜산 전투 끝난 다음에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다 죽이고 나서 이세벨이 죽이려고 하니까 이세벨 여왕이 자기의 선지자들 죽였다, 내가 엘리야 반드시 죽이리라 그러니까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때 40일 40야를 더 걸어가지고 호렙산까지 도망간 다음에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만나주시고 회오리 바람 같은 거 막 폭풍이 일어나고 지진도 일어나고 막 그 돌이 터지고 불꽃이 일어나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있지 않고 세밀한 목소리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세요. 네가 어찌해서 여기 있느냐라면서 말씀하시는데 좀 그런 게 많이 연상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자는 믿음이 떨어져서 도망을 가도 이것들이 <laughs> 이런 뭐 병력, 지진, 큰 소리, 회오리 바람, 폭풍, 불꽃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을 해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조용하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네가 어째서 여기 있느냐 그러시는데 하나님을 대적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뭐 천둥번개, 뭐 지진, 큰 소리, 회오리바람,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징벌하십니다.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보장을 쳐서, 이 보장이라는 것은 요새인데요. 그것을 쳐서 곤고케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에 환상같이 되리니. 앗수르 제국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치는데 근데 그냥 그게 꿈 같은 거예요. 환상 같고, 주린 자가 꿈에서 먹었을지라도 깨면은 속이 여전히 배고프고 목마른 자가 꿈에서 마셨을지라도 깨면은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을 것이다. 예루살렘을 에워싸기는 했었어요, 히스기야 왕 때. 근데 점령하지는 못하고 하나님께서 앗수르 제국을 하루아침에 다 그냥 멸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다 돌아가요. 그렇습니다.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소경이 되고 소경이 되라. 히브리어로 보면은 이것을 너희는 머뭇거리면서 의심하여 보아라. 그 결과로 놀라리라 라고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니네가 그 앗수르 제국이 무너지게 될 거라는 거 한번 의심하고 머뭇거리면서 의심해 봐라. 그래도 그 결과를 한번 봐라. 하나님께서 진짜로 앗수르 제국 멸망시킨 거 완전히 경각간에 하루아침에 다 무너뜨린 걸 보면은 너네가 놀라리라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인함이 아니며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인함이 아니다.
위에 보시면은 비슷한 내용이 나왔었어요. 유다 사람들은 포도주로 인해서 옆구름질 치며 독주로 인해서 비틀거릴 것이다. 또 에브라임의 교만한 면류관이여, 술에 빠진 자의 성, 취한 에브라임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취해서 비틀거리는 것이 북이스라엘도 그랬고 유다도 그랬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인함이 아니다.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인함이 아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게 하셨음이니 눈은 선지자, 너희를 덮음이니 머리는 선견자라. 그래서 선지자와 선견자들이 아무것도 바라보지 못하는 정말 소경이 된, 그래서 비틀거리는 듯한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것이기도 하고요. 그런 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혹은 선지자들과 저희의 머리와 선견자들을 덮으셨다라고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묵시가 너에게는 마치 봉한 책의 말이라. 그것을 유식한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것을 읽으라 하면 대답하기를 봉하였느니 못하겠노라 할 것이고, 또 무식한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것을 읽으라 하면 대답하기를 나는 무식하다 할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가려지게 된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하나님의 비밀들을 완전히 봉한 책처럼 묶어버린다. 그래서 말씀이 임하지 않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든지 유다 사람들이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서 깨닫게 하려는가, 젖된 자들, 그 어린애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참으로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애들을 가리키는 것처럼 딸랑딸랑 딸랑딸랑 해봐, 으쓱으쓱 으쓱으쓱 해봐, 그런 식의 완전히 비웃음이었어요. 그래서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조금씩 조금씩 하는구나. 그러면서 이거 가르쳐봤자 걔네가 참 빨리도 배우겠다. 하나님의 도를 네가 가리킨다고. 그런 식의 비웃음이었습니다. 이런 선지자들을 비웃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비웃는 그들에게, 그래? 그러면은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너희에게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의 교훈을 더하며 교훈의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더하게 하사 그들로 가다가 뒤로 넘어지게 하겠다, 걸려 잡히게 하리라. 그러면서 다른 나라 말을 쓰는 앗수르 제국이 와가지고 너희에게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므로 너희는 경만한 자가 되지 말라. 경만한 자는 오만한 자인데 여기서의 오만은 선지자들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자들의 말을 비웃는 자가 되지 말라라는 거였어요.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적으로 굉장히 좀 강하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말한 거 내가 다 들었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너무나도 다행히도 너네가 막 그렇게 타작을 당할 건데 하지만 완전히 부서뜨리려고 하는 건 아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모든 모략과 기묘한 지혜 이런 것들을 낸 것이다. 그래서 타작을 당하긴 당해요. 하지만 그것은 열매를 얻기 위한 하나님의 그런 계획이고 섭리고 지혜이지 아예 부서뜨리겠다라는 하나님의 멸망의 메시지는 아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앗수르 제국이 타작은 하는데 예루살렘을 치기는 치는데 완전히 점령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인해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질 때 이스라엘도 그렇고 유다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봉해지는 겁니다. 더 이상 말씀들이 밝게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봉해지는 거예요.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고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예수님께서도 이 말을 그대로 인용을 했었습니다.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을 뿐이라. 사람의 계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법을 배웠다. 이게 율법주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 무조건 복 받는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필요 없고 그냥 내 행동이 나에게 복을 주거나 저주를 주거나 그런 사람의 계명으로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구절들을 인용하시면서 바리새인들을 향하거나 종교 지도자를 향해서 너네가 하나님의 말씀은 버리고 사람의 계명을 쫓는구나 라고 말씀도 하시고, 그런 내용이 너무 많아요. 말씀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안 받아들이고 그 관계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이렇게 잘했으니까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무조건 구원받는다, 그런 식의 이상한 믿음을 사람의 계명을 가르침을 받았었던 거거든요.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리워지리라. 화 있을진저 자기의 도모, 자기의 계획하는 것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여, 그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겠느냐, 누가 우리를 알냐 하니 너희의 페리함, 이것은 잘못 이해하고 있다 혹은 뭐 잘못 구별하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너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자에 대해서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라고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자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라고 하겠느냐. 혹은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런 거거든요. 하나님이 창조자인데 왜 그 지은 것에 대해서 이해가 없겠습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안 줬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예요. 그래서 관계가 떨어질 수가 없어요. 존재하는 것 자체가 우리를 존재케 하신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미구의 레바논이, 이 미구라는 것은 시간이 조금 지나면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않겠으며 기름진 밭이 산림으로 여김이 되지 않겠느냐. 레바논은 산지예요. 그래서 산이 어떻게 기름진 땅으로 변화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앗수르 제국을 낮게 만들겠다, 그 교만을 낮게 만들겠다라는 일종의 좀 하나님의 그런 약속입니다. 그날의 귀머거리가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정말 그 이산이 들어서 저리로 <laughs> 옮겨진 그런 상황이죠. 그럴 때 그날에 귀머거리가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서 소경의 눈이 볼 것이며 겸손한 자가 여호와를 인해서 기쁨을 더하겠고 사람 중에 빈핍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인해서 즐거워하리니, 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그것도 굉장히 좀 연상이 되네요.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경만한 자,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혹은 비웃는 자로도 볼 수 있습니다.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습니다. 어두운 가운데서 행하면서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냐 하는 자들이죠. 그들이 다 끊어졌습니다. 그들은 송사에 사람의 죄를 입히며, 이게 뭔 소리냐면은 재판할 때 사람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의인들을 억울하게 하는 자들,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 한다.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는 자를 찾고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하나님이 참 싫어하는 행동들이거든요. 공의롭지 않은 행동들. 하나님께서 다 그들을 끊어버릴 것이기 때문에 이런 비비판 자들, 그들이 다 하나님을 인해서 즐거워하고 그런 날이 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의 족속에 대해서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부터는 부끄러워 아니하겠고 그 얼굴이 이제부터는 실색치 아니할 것이다. 뭐 창백해진다 그런 뜻입니다. 그 자손은 나의 손으로 그 가운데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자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마음이 혼미하던 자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말씀을 전해달라, 이 묵시의 말씀을 나에게 읽어달라고 해도 아무도 몰랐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임하셔서 우리로 다 총명케 하고 교훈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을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날이 온 겁니다.